예, 여러분, 오늘도 저 코인 얘기를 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갈라노드 지금 다 돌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돌려가지고 보상받는 기분이 좀 괜찮아요. 괜찮고 지금 <clears throat> 갈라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하고 있고 이제 스타아틀라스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BT가 많이 빠졌죠. 많이 빠져서 이제 100원 초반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오늘은 조금 반동을 하네요. 반동을 해가지고 104원까지 돼 있는 찰나인데 제가 그 전까지 그거였어요. 갈리코 에바크하고 그 다음에 투파 페이스트라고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최근에 느낀 게 뭐냐면 스타아틀라스 특징이 대형배는 더 많이 오르고 물론 이제 중, 소는 거의 시세의 변동이 별로 안 올라요. 올라봐야 뭐 10% 정도? 별로 안 오르고 중은 조금 오르긴 오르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기준은 최저가 대비입니다. 최저가 대비 오르긴 오르는데 오르는 폭이 확실히 대형 위주로 많이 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형배를 하나 사야겠다, 하나 사야겠다 그런 생각 좀 많이 했어요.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이제 R8하고 그리나더, 핀볼 그리나더 두 개 중에 고민을 했는데 어쨌든 R8 같은 경우는 한정 수량 1150개고 그 다음에 그리나더 같은 경우는 772개, 772개가 약간의 더 희소성이 있죠. 희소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그 주는 시간, 그러니까 밥을 주는 시간, 그러니까 연료와 그 음식 같은 걸 채워주는 시간이 그리나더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5일 정도, 최소 5일 정도 줍니다. 그러니까 5일 정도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인 거죠. 자, 그리나더 보면 수익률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수익률이 이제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는 120%, 130%였는데 수익률 자체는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투파 페이스트 같은 경우는 97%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갈리코 에바크는 96% 내려온 상태입니다. 내려온 상태고 그만큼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리나들은 77.8%. 이 부분이 매력적이었어요. 5일 정도 내가 텀을 둘 수 있다. 그리고 R8 같은 경우는 4일 정도, 뭐 별 차이는 안 나지만 어쨌든 수익률은 80%, 그리나드는 77.8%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대형배가 하나 정도 필요했어서 제가 그리나드를 선택했고 추가적으로 자금이 된다면 또 다른 대형배도 한 번쯤 노려볼만 합니다. 근데 이게 뭐 엄청 고가인 배는 못 살 것 같고 이 정도 배 정도가 딱 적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게 지갑을 연결해서 제가 갖고 있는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리나더, 지금 100% 채워놓은 거 하루에 이제 한 100원 정도? 104원이긴 하지만 100원 정도 봤을 때 하루에 어쨌든 35,200원 정도, 35,200원 정도 들어온다는 수입이 되는 거고, 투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고, 갈리코 에바크 이런 식으로 지금 3개 운영하고 있어요. 3개 운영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조금 이제 이어가려고 합니다. 이어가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걸 또 물어보더라고. 이게 아틀라스가 계속적으로 수량이 증가되잖아요. 수량이 증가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모은 수량만큼 또 사는 거야. 그러니까 배를 추가 구매를 더 하는 거죠. 추가 구매를 해서 개수를 늘린다. 늘리다 보면은 우리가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하면 저그 막 하잖아요. 해처리 막 짓고 하면은 해처리가 많으면 어떻게 되죠? 막 히드라 엄청난 부대가 나오겠죠. 나중 되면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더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말 그대로 현금화, 그냥 현금화 인출시킬 수 있죠. 한국 돈으로 바꾸는 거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이거를 이제 staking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staking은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가령 예를 들어서 아틀라스를 레이로 바꿔서 staking 한다든지, 아니면 아틀라스 자체로 staking 한다든지, 아니면 솔라나를 바꿔서 한다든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거는 이제 맞는 형식의 코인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기능의 확장성을 살린 거죠. 이 코인 자체 기능성 확장성을 살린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매월 매일매일 채굴이 되니까 그 값을 어떻게 쓰냐는 거는 본인 고유의 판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거 좀 말씀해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형배 위주로 <clears throat> 처음에 자금력이 되신 분들은 대형배 위주로 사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소형배는 그냥 약간 이제 구색용 정도로 맞출 것 같고, 최소한 하게 되면은 중형배 위주로 맞추는 게 맞다라는 게 지금까지 제 판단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이 진행상은 좀 이어가도록 하겠으며, 오늘 영상은 좀 이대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